안녕하세요. 행복한 동네 문화 이야기 신문의 문화 문명 비평 칼럼 옛 문화의 황혼에서 새 문화의 여명으로 30번째 이야기입니다. 이번 2월호에는 21세기 초 놀랍고 극도로 환상적인 기회를 얻은 한반도 한민족이라는 제목으로 독자 여러분에게 큰 소망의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2020년 새해 벽도 많은 분들이 한반도의 시대적 상황을 부정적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남한은 정치적으로 이전 정권뿐 아니라 현 정권에도 속았다고 분노하는 사람들이 매우 많아지고 있습니다. 북한은 이보다 훨씬 심각해 서양의 공산주의와 동양의 왕조주의를 합쳐 만든 희대의 괴물체제를 만들고 이를 유지하기 위해 남한과 일본, 미국까지 위협하는 핵노름을 하고 경제나 민생은 내팽개치고 있습니다. 요동치는 세계 경제와 상관없이 한국은 극소수의 대기업을 제외한 거의 모든 기업들이 AI, 뇌과학, 빅데이터, 블록체인 같은 최신 기술의 흐름에 대처할 여력이 없어 회사 문을 닫을 수밖에 없다며 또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15년 후인 2035년이면 인간의 모든 지식이 갑자기 확장되어 인간이 인공지능의 노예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 특이점 시대를 맞이하게 될 텐데 이에 대한 우리 사회의 대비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과연 어떤 미래가 전개될지 아무도 답을 내놓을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우리 사회는 점점 더 심해져가는 극단적 대립과 불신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여기에 디지털 치매라는 용어가 한국에서 처음 사용되었을 만큼 급격하게 발전하고 있는 소셜미디어의 결과로 개인은 철저히 소외되고 그런 개인이 극단적 변화 앞에 놓인 현대사회를 직시하고 능동적으로 대처할 능력은 갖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좁고 부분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한반도를 향한 비관적 전망들이 우세한 것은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앞으로 말할 더 넓고 깊고 다양한 관점에서 본다면 2020년이야말로 한반도 한민족에게 새롭고 놀라운 것을 만드는 원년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렇게 싫어하는 나라 일본이 과거에 보인 놀라운 본을 따르는 것입니다. 바로 메이지 유신을 이루는 과정 속에 일본인들이 국가의 모든 역량을 서구화에 쏟아부으며 집중했던 그 열정적인 자세를 본받는 것입니다. 18세기 스기타 겐파쿠와 그의 동료들은 나가사키를 통해 들어온 최신의 네덜란드 해부학 책을 네덜란드어를 하나도 모르는 가운데서도 스스로 문법을 깨우쳐가며 4년 만에 일본어로 번역해 내었습니다. 또 19세기 메이지 유신을 주도한 조슈번의 젊은 하급 무사들은 개혁의 기수로서 정한론을 주장했던 요시다 쇼인이 세운 학교에서 공부를 하는 가운데 그들은 한 권밖에 없는 서양어 사전에서 자신이 모르는 단어를 찾기 위해 밤을 꼴딱 새우며 차례를 기다렸습니다. 만약 우리도 과거 일본인들이 보였던 이런 열정을 발휘하여 21세기 하나밖에 없는 좁은 지구에서 벌어지는 역동적 상황을, 그리고 그 속에 주어진 절호의 기회들을 우리 한반도 한민족에게 유리하게 적용한다면 전무후무한 역사를 세계 역사 속에 기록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환상적 기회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한반도 한민족에게 매우 유리한 네 가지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는 것입니다. 이번 2월호에서는 이 네 가지 중 두 가지를 다뤄보려고 하는데, 그 첫 번째는 문화 문명사적 흐름의 관점에서 볼 때 그동안 세계 역사를 주도했던 유럽 문화 문명이 위기에 처했다는 것입니다. 21세기에 들어오면서 더 확실하게 드러나고 있는 유럽 문화 문명의 위기는 한반도 한민족에게는 오히려 놀라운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오늘날 미국인을 포함한 유럽인들은 자신들이 전 세계를 지배해가면서 강요하거나 전파했던 자신들의 문화 문명에 대한 자신감을 모든 차원에서 상실하고 좌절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는 다른 누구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문제가 된 환경 문제는 80억 모두가 일으킨 문제라고 보면 안 됩니다. 이 심각한 문제의 출발점은 그동안 유럽이 현대 문화 문명을 주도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되었던, 그들이 자랑스럽게 여기며 전 세계에 퍼뜨려왔던 17, 18세기 산업혁명과 기술 문명에 있음을 우리는 뼈아프게 지적해야 합니다. 마구잡이로 만들어 쓰고 버리는 무책임한 산업문화가 아니라 물건을 만들기 전부터 폐기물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고려한 가운데 천천히 그리고 겸손하게 물질 문명을 만들어 갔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환경 문제는 대항해 시대 이후 철저히 세계를 주도했던 유럽 문화 문명의 위기 중 일부분일 뿐입니다. 그 위기 중에서 가장 두드러진 것은 바로 전 지구적으로 고통하는 정치적 혼란의 위기입니다. 1790년 프랑스 혁명과 1845년 마르크스의 공산당 선언, 그리고 1781년에 파리 코민 이후 지금까지 전 세계적으로 수출되어진 자본주의와 사회주의 공산주의의 치열하고 폭발적인 대립은 철저히 인간의 3대 욕망인 물질욕, 성욕, 지배욕을 극단적으로 충족하고야 말겠다는 유럽적 정신의 무책임한 결과물에 불과합니다.
우파와 좌파로 나뉘어 우왕좌왕하고 대립하고 있는 한국의 정치 현실은 사실상 유럽의 정신공장이 생산한 마지막 쓰레기를 먹고 마시는 것일 뿐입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이 어리석은 것을 계속한다면 우리조차도 유럽 문화 문명이 붕괴될 때 거기에 동참한 책임을 떠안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곧장 다분 유럽 문화 문명의 전 지구적 위기는 역설적으로 한반도 한민족에게 전혀 다른 문화 문명을 창조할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 하면서 동양의 정신문화로 돌아가자는 어리석고 단순한 결정을 내려서는 안 됩니다. 동양 정신문화는 이미 그 기원이 되는 불교, 유교, 도교의 상대 종교의 한계 때문에 역사와 현실에 무능하게 하거나 현실을 떠나게 만드는 실패작으로 판명되었기 때문입니다. 대신 세상의 배꼽에서 인류가 원래 가졌던 전 역사적 총체적 관점으로 돌아간다면 겸손하고 하나 되어 멀리 가고 오래 가며 타인을 섬기는 문화 문명을 만드는 기초를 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문화 문명사적 관점뿐 아니라 두 번째로 정치 국제관계의 관점에 있어서 특별히 동아시아에 주어진 세계 패권의 관점에서 한반도 한민족에게 주어진 기회는 정말 놀라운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베네치아 공화국 이후 물질 문명이 전개된 역사를 치밀하고도 거시적으로 분석하여 매우 유익한 통찰을 제공하는 브루델, 일러스턴, 아리기의 아날학파의 주장에 따르면 14, 15세기의 베네치아에서 시작된 패권은 매우 특이하게도 한 번도 방향을 바꾼 적이 없이 서쪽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중해의 베네치아에서 네덜란드로, 네덜란드에서 영국으로, 영국에서 대서양을 건너 미국으로, 그리고 21세기에는 그 패권이 바로 태평양을 건너 동아시아로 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동아시아에 속한 우리에게 매우 흥분되는 사실이지만 우리는 냉철하게 두 가지에 집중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어떻게 하면 패권을 오래 유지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야 하고, 두 번째는 그렇다면 과연 동아시아의 패권을 장악할 민족과 국가는 누구일까를 생각해야 합니다. 이제 숨을 가다듬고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집중해야 할 어떻게 하면 패권을 오래 유지할 수 있는가를 생각하기 위해서는 과연 패권이 필요한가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과 패권에 대한 새로운 정의가 필요합니다. 만약 80억 인구가 밀접하게 관계되어 살아가는 21세기 이 시대에 어떤 질서가 사라진다면 지구 전체는 온갖 분열과 투쟁으로 엄청난, 엄청난 혼란과 고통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물론 우주시대가 본격적으로 펼쳐지고 전 세계가 한 국가처럼 된 가운데 가장 지혜로운 사람을 뽑아 세계 대통령으로 삼는 꿈과 같은 날이 오기를 고대하기는 하지만 그 전까지는 어떤 한민족 한국가, 긍정적인 의미에서의 전 지구적 통치를 수행하는 패권을 장악하고 지구적 질서를 유지하는 것이 최고의 현실적 대안일 것입니다. 그런데 단지 정치적, 경제적, 군사적 차원에서만 패권을 이룬다면 결코 오래가지 못하기 때문에 패권은 종교, 정신, 문화, 물질 등의 총체적 차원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문화 문명을 유럽인들이 좋아하는 합리성이라는 개념으로 간략하게 표현해 본다면 다음과 같이 말할 수 있습니다. 독일, 일본, 소련은 물질적 합리성을 최고로 추구하였지만 정신적, 도덕적, 윤리적 합리성이라는 문화 문명의 비물질적 합리성을 포기했다는 것입니다. 이 세 나라가 설령 전쟁에서 이겼다 할지라도 그 통치가 오래가지 못했을 것은 자명합니다. 일본이 비록 동양의 정신적 요소를 강조하면서 동양의 정신과 서양의 기술이 하나 되는 동도서기를 슬로건으로 내걸었지만 사실 그 정신이라는 것은 일본 천황에게 충성하는 것밖에 되지 않기에 전쟁에서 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 소련이라는 공산주의 제국 자체가 100년도 채 안 되어서 저절로 맥없이 무너진 것이 이런 사실을 방증합니다. 이에 반해 총체적 차원에서 비교적 건강했던 20세기 전반의 미국이 1, 2차 세계대전을 전후로 세계에 패권을 쥐는 것은 자연스러웠습니다. 하지만 21세기의 미국은 완전히 딴판이 되어서 전 세계인들이 염려할 정도로 비물질적 합리성이 퇴보하고 있습니다. 물론 부자가 망해도 3년은 간다는 속담처럼 미국이 한순간에 패권을 내려놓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종교, 정신, 문화 등의 비물질적 영역에서 점점 후퇴 타락, 퇴보를 거듭하는 현재의 미국을 볼 때 우리는 불안감을 감출 수 없는 것입니다. 미국의 가장 치명적인 약점은 샐러드볼에서 야채들이 완전히 섞이지 않고 따로 놀듯이 백인계, 흑인계, 아시아계, 스페인계, 유대계가 확실하게 분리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즉 미국과 같이 민족적 정체성이 부족했던 패권 국가는 이때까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과거 200년, 300년 동안 영국이 해가 지지 않는 나라로서 최장수 패권 국가가 된 것은 확실한 민족적인 정체성과 거기서 출발한 종교적, 문화적, 정치적 정체성이라는 견고한 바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미국은 이런 민족적 정체성이 결여된 채로 패권을 유지하기 위한 수단으로 점점 더 무력에 의존해 간다면 아나라 학파가 예상했던 시기보다 더 빨리 패권을 상실하게 될 것입니다. 동아시아로의 패권의 이동이라는 흥분되는 상실을 앞에 놓고 우리가 냉철하게 고려해야 할 두 번째 사실은, 그렇다면 동아시아의 패권을 장악할 민족과 국가가 누구일까입니다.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한때 세계 경제 대국으로 이름을 날렸던 우리의 가깝고도 먼 나라 일본입니다. 저희 행복한 동네문화 이야기 신문에서는 앞서 여러 번 일본의 역사와 신도로 대표되는 종교 그리고 문화 정치를 여러 번 다루었습니다. 패권을 정신과 물질을 포함하는 총체적 관점에서 생각한다면 일본 민족은 패권을 장악할 능력과 자격이 없을 뿐 아니라 결코 세계의 지도자가 되어서는 안 되는 민족이 분명합니다. 일본 중심주의를 1898년의 메이지 유신부터 1945년 2차 대전이 끝날 때까지 오랫동안 밀어붙이며 동아시아의 민족과 국가들에게 엄청난 고통과 피해를 입히고도 지금까지 잘못을 인정하지도 정상적인 보상을 하지도 않는 나라가 도덕적으로 세계를 지도할 자격이 있을 리가 없다는 사실은 어린아이라도 잘 알 것입니다. 이들이 메이지 유신 이후로 최고조로 발휘했던 역량들은 모두 부정적으로 써버렸기 때문에 다시는 이들에게 지휘권이 주어지지 않을 것은 자명합니다. 그렇다면 중국은 어떨까요? 먼저 중국은 14억이라는 엄청난 인적 자원과 거대한 땅덩어리와 무한한 지하자원을 가졌고 여기에 장구한 역사적 전통이 있다는 것은 놀라운 장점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중국의 치명적인 약점 중에 하나는 민족적 정체성이 가장 애매한 나라 중에 하나라는 사실입니다. 자신들을 한족이라고 하지만 사실상 거의 3000년 동안 꾸준히 북쪽에서 침입하여 중국을 지배해왔던 유목민족들이 눌러앉아 남쪽의 한족과 하나가 된 것이 중국입니다. 호탕한 북경인들은 말을 타고 이동하는 유목민족의 기질을 가졌지만 섬세한 남방의 상하이인들은 한자리에 앉아 농사를 짓는 정주민족의 기질을 가졌습니다.
중국 역사에서 이민족이 남방 한족을 지배한 시기가 70%라면 중국 자체에서 발원한 한족이 대륙을 지배한 역사는 한, 송, 명대의 30% 정도가 전부입니다. 또 중국 자체에서 발원한 종교로 유교와 도교가 있는데 전자인 유교는 철저히 정치의 장식품 내지 신여로 전락하였고 후자인 도교는 정치 역사를 떠나버렸기 때문에 둘 다 역사와 현실을 비판할 능력이 없었습니다. 일부에서 들어온 상대 종교인 불교가 있는데 도교보다 더 현실적으로 그 현실을 초월하려는 종교였기 때문에 문화 문명 자체에 영향을 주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또 현대 중국은 공산주의 정책을 무식하게 밀어붙이는 가운데 1959년에 대약진 운동으로 발생한 기근으로만 4천만 명을 죽인 마오쩌둥의 잔악무도한 역사를 근본적으로 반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하여 공산당 자체가 시진핑 같은 지도자들을 최정점에 둔 하나의 지배계급이 되어서 서양적 공산주의와 동양적 전제군주제를 짬뽕시킨 이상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북한은 한수 더 떠 왕조적 공산주의라는 괴물을 만들었지만요. 무엇보다도 14억 중국인들에게 유럽의 문화 문명을 근본적으로 꼼꼼히 따지고 들어 그 깊이를 알고 비판할 능력이 과연 있을까를 생각하면 너무나 부정적입니다. 14억이라는 거대한 인구 전체의 생각 방식이 공산주의라는 서구의 부정적 관점에서뿐 아니라 동양의 전제군주적 관점에서도 너무나 획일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동아시아의 맨 북쪽에 있으면서 지난 100여 년 이상 호시탐탐 남진할 기회를 노렸던 러시아는 21세기에 패권을 쥘 수 있을까요? 우선 러시아의 종교인 정교회가 가장 큰 문제입니다. 러시아 정교회는 그리스 정교회를 이어받았기에 동방교회의 신학적 기초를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로마의 중심을 둔 서방교회는 476년 서로마가 망한 후에 그 지리적 위치를 그대로 이어받아 교황은 정치와는 독립적인 종교적 수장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 후로 유럽 황제와 교황은 상호 협력 또는 비판을 하면서 주도권을 놓고 매우 오랫동안 서로 다 투쟁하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서방교회는 수많은 개혁이 일어났으며 1517년 종교개혁이라는 엄청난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 정교회는 자체적으로 종교개혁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신학적 원리에서 근본적 반성을 할 기회를 가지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동방교회는 콘스탄티노플에 수도를 둔 동로마 제국의 황제를 정치적으로 보좌하는 시녀와 같은 역할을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정치와 일체화되어 정치를 정상적으로 비판할 신학적 구조 자체를 아예 마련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러시아 정교회는 바꿀 수 없는 역사적 현실 앞에 좌절한 채 신학적으로 신과의 신비적 관계를 추구하는 초월주의에 빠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신과의 신비적 연합을 체험하기 위해 향을 피우며 서 있는 채로 3시간이나 드려야 하는 예배에 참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러시아가 유럽에서 정치적으로 가장 낙후한 증거라고 할 수 있는 농노제를 19세기 후반까지도 가지고 있었다는 것과 이 농노 해방마저도 러시아 정교회의 주도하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사실은 당연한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러시아 정교회는 신학적 역사적으로 소련 시절이나 그 이후 지금의 러시아 공화국 시절에나 동일하게 사회 역사, 특히 정치에 있어 건설적 비판자가 결코 될 수 없었습니다. 러시아에서 독재자로 서서히 위치를 굳히고 있는 푸틴은 헤겔 우파의 러시아 이론가인 이반 일린의 정치 철학을 근본으로 삼아 러시아 민족주의를 확장하며 주변 국가를 패권적 지배 아래 두려는 히틀러의 나치즘과 유사한 시도를 점점 강화하고 있습니다. 최근 러시아가 했던 우크라이나 침공과 미국의 대선 개입 시도, 영국의 브렉시트 사태 조작 시도는 이를 반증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북한 문화뿐 아니라 한국의 정치까지도 여론조작으로 건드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또 지리적으로 러시아는 유럽과 아시아에 걸쳐 있지만 아시아 지역의 개척은 러시아가 자의식을 발휘한 근세 이후에야 이루어졌습니다. 이 사실은 러시아가 아시아로 막 진출하면서 동방의 강대국인 청나라의 강희제와 처음으로 맺은 네르친스킨 조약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러시아의 자의식은 명백하게 유럽에 쏠려 있습니다. 지리적 문화적으로 유럽의 주변부 혹은 끝자락이라는 심리적 열등감이 러시아인들의 의식 속에 깊이 자리잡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이런 열등감을 유럽 문화 문명이 아시아를 제패하는 시기에 맞춰 변질시켜서 아시아인들에게 투사하는 전통을 이어왔습니다. 그러기에 러시아를 진정한 동아시아 민족과 국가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물론 러시아를 그렇게 본다 하더라도 소련이 공산혁명을 하는 가운데 엄청나게 많은 자국민들을 죽인 사실과 1945년 이후로부터 1991년에 소련 해체에 이르기까지 공산주의를 전 세계에 수출하면서 나타낸 잔악무도함과 천문학적 피해를 입힌 역사는 결코 지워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 작은 예가 6.25 전쟁을 경험한 한반도와 킬링필드가 되었던 동남아시아입니다. 소련의 이런 역사적 정체성을 이어받은 지금의 러시아나 한 번도 계획되지 않은 러시아 정교회는 이런 역사적 과오에 대한 책임을 결코 지려 하지 않으며 역사를 단지 지나가는 과거로만 여길 뿐입니다. 윤리적 정치적 능력이 2억밖에 되지 않는 나라는 일본과 마찬가지로 세계를 지배할, 지도할 패권을 가질 자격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동아시아 시대에 세계를 지도할 패권을 장악할 수 있는 유일하게 남은 곳은 바로 한반도 한민족입니다. 그런데 한반도는 정치적으로 무려 70년이나 반토막이 나서 서로를 향해 으르렁거리고 있으며 지금의 인구로는 지구 끝까지 나아가 80억의 인구를 상대하기에는 역부족인 듯이 보입니다. 이 점에 대해 두 가지 역사적 사실이 우리의 눈을 확 뜨게 만듭니다. 첫째, 만주족이 1644년에 산해관을 넘어서 북경에 진출할 때 중국인과의 인구 비율이 무려 1대 300이었습니다. 즉, 만주족 한 명이 중국인 300명을 통치한 겁니다. 그것도 한 해 두 해가 아닌 무려 268년 동안을 그런 비율로 통치했습니다. 즉, 인구수는 결코 문제가 되지 않으며 우리의 의지와 기상, 실력과 노력만이 중요할 뿐입니다. 둘째, 세계에서 최장수 패권 국가인 영국은 사이즈도 인구수도 우리나라만 하거나 조금 더 클 뿐입니다. 또 오랫동안 잉글랜드, 웨일즈, 스코틀랜드, 아일랜드의 네 정체성을 합하여 연합왕국을 이루어 세계 구석구석으로 진출해 패권을 유지했습니다. 그래서 영국 아이들은 초등학교 1학년부터 역사를 중심으로 Total Education이라는 공부를 하는데 한 학기에는 영국의 점령지인 이집트에서 시작했다가 다음 학기는 다른 식민지인 인도에서 출발하는 등으로 하여 세계적 안목과 시각을 아주 어릴 적부터 배양하고 있습니다. 이 두 사례에서 우리는 지금 우리 자신의 형편을 부정적이거나 왜소하게 볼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관건은 한반도에 사는 한민족 개개인들이 이런 의식을 가지는 것이며 자녀들은 게임방으로 환상여행을 가는 대신 세계와 드넓은 우주로 진출하기 위해 절치부심하여 진짜 실력을 키우려 할 것이냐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